혹시 우리가 당연하게 여기는 자유가 얼마나 소중한 건지 생각해 보신 적 있나요? 매일 아침 일어나 마음껏 숨 쉬고 원하는 곳에 가고 하고 싶은 말을 할 수 있는 이 평범한 일상이 누군가에게는 목숨을 건 꿈일 수도 있다는 걸 말이에요. 오늘 들려드릴 이야기는 실제로 일어난 일입니다. 차가운 두만강에서 벌어진 생사의 갈림길, 그리고 한 한국인의 용기가 만들어낸 기적 같은 순간들이죠. 이 이야기를 듣고 나면 여러분도 느끼실 거예요. 우리나라가 얼마나 특별한 곳인지, 그리고 우리가 얼마나 행복한 사람들인지를 말이에요. 지금 바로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보세요. 분명 가슴 뜨거운 감동을 느끼실 겁니다. 오늘의 감동이 궁금하시다면 끝까지 시청해주시고 일 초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신다면 영상 제작에 큰 도움이 되고 평생 웃는 일 가득하실 겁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지민아입니다. 이천이십사 년 십일월 어느 추운 밤 임신 일곱 개월의 몸으로 세 살 딸 하나의 손을 꽉 잡고 두만강 앞에 서 있었어요. 차가운 강바람이 제 볼을 매섭게 때리는 순간 온몸이 얼어붙는 것 같았습니다. 하지만 포기할 수는 없었어요. 이 아이들을 위해서라면 무엇이든 할 수 있었거든요. 하나야, 엄마가 꼭 지켜줄게. 절대 무서워하지 마. 저는 떨리는 입술로 딸에게 속삭였어요. 하나는 제 품에 파고들며 작은 목소리로 대답했죠. 엄마, 추워요. 그 순간 제 가슴이 너무 아팠습니다. 이 어린 것이 무슨 죄가 있다고 이런 고생을 해야 하나 싶었어요. 두만강은 십일월의 추위에 얼음장같이 차가웠습니다. 물 온도만 해도 영하에 가까웠을 거예요. 저는 조심스럽게 발을 강물에 담궈봤어요. 순간 뼈를 파고드는 추위에 몸이 경직되었습니다. 하지만 뒤돌아갈 수는 없었어요. 북한에서의 삶은 더 이상 견딜 수 없었거든요. 물이 무릎까지 차올랐을 때 뱃속 아이가 움직이는 게 느껴졌어요. 아이도 추위를 느끼는 건 아닐까 걱정이 되었습니다. 하나는 제 목에 팔을 두르고 꽉 매달려 있었어요. 엄마 몸이 따뜻해요. 하나의 그 말에 저는 더욱 용기를 낼 수 있었습니다. 바로 그때였어요. 저 멀리서 손전등 불빛이 번쩍이기 시작했습니다. 북한 경비병의 순찰이었어요. 제 심장이 쿵쾅거리기 시작했어요. 온몸의 피가 거꾸로 도는 것 같았습니다. 저는 재빨리 하나를 더 꽉 안고 몸을 낮췄어요. 숨소리마저 죽였죠. 손전등 불빛이 강 위를 훑으며 점점 저희 쪽으로 다가왔어요. 저는 하나의 입을 조용히 막으며 귓속말로 달랬습니다. 쉬, 하나야. 엄마랑 숨바꼭질하는 거야. 아무 소리도 내면 안 돼. 알겠지? 하나는 똥망울 같은 눈으로 저를 바라보며 고개를 끄덕였어요. 하지만 운명의 장난이었을까요? 바로 그 순간 하나가 갑자기 엄마를 부르며 울음을 터뜨린 거예요.
엄마, 무서워요. 어둠 속에서 나온 무언가가 무서웠던 모양이에요. 그 울음소리가 고요한 강 위로 쩡하니 퍼져나갔습니다. 손전등 불빛이 화살처럼 저희 쪽으로 돌아왔어요. 완전히 들켜버린 거죠. 저는 그 순간 정말 절망했습니다. 모든 게 끝났구나 싶었어요. 하지만 포기할 수는 없었어요. 이 아이들만은 꼭 살려야 했거든요. 경비병의 발소리가 점점 가까워지는 가운데 저는 마지막 희망을 품고 기도했습니다. 북한 경비병이 저희 앞에 나타났습니다. 키가 크고 험상궂은 얼굴에 총을 겨누고 있었어요. 그의 차가운 눈빛에서 저는 죽음의 그림자를 똑똑히 봤어요. 하나가 제 품에서 덜덜 떨고 있었죠. 아이의 떨림이 고스란히 제게 전해졌습니다. 경비병이 낮고 위협적인 목소리로 말했어요. 여기서 뭐 하는 거야? 너희들이 탈북자구나. 저는 목소리가 나오지 않았어요. 입술이 바들바들 떨렸죠. 하나만은, 하나만은 살려야 한다는 생각뿐이었습니다. 저는 떨리는 손으로 주머니에서 돈뭉치를 꺼냈어요. 평생 모은 전 재산이었습니다. 북한 돈과 몰래 바꿔둔 중국 돈까지 모두였어요. 제발요, 동무. 이 아이만은 살려주세요. 이거 다 드릴게요. 그냥 모른 척 해주시면 안 될까요? 경비병은 제가 내민 돈을 힐끗 보더니 비웃음을 지었어요. 코웃음 소리가 차가운 밤 공기를 갈랐습니다. 이런 걸로 자유를 살 수 있다고 생각해? 너 정말 순진하구나. 그의 목소리에는 조롱과 냉소가 가득했어요. 저는 무릎을 꿇고 더욱 간절히 애원했습니다. 그러면 저만 데려가세요. 이 아이들만은 보내주세요. 눈물이 볼을 타고 주르르 흘렀어요. 임신한 몸으로 무릎을 꿇으니 배가 땅에 닿을 듯 했습니다. 하나가 제 옷자락을 꽉 붙잡으며 떨고 있는 게 손에 느껴졌어요. 뱃속의 아이도 마치 상황의 심각성을 아는 듯 움직임을 멈춘 것 같았습니다. 평소 활발하게 움직이던 아이가 조용해지니 더욱 불안했어요. 혹시 제가 너무 스트레스를 받아서 아이에게 무슨 일이 생긴 건 아닐까요? 경비병은 총구를 더욱 바짝 들이댔습니다. 차가운 총구가 제 이마에 닿는 순간 온몸이 얼어붙었어요. 그리고 강 건너편을 가리키며 비웃듯 말했죠. 저기가 내가 그렇게 가고 싶어하는 남조선이지? 하지만 넌 절대 갈 수 없어. 여기서 끝이야. 그 순간 저는 뼈저리게 깨달았어요. 돈으로는 진짜 소중한 것들을 살 수 없다는 걸 말이에요. 자유라는 게 얼마나 귀한 건지 그때서야 절실히 느꼈습니다. 한국에서 태어난 사람들이 당연하게 여기는 그 자유를 얻기 위해 저는 목숨을 걸고 있었거든요.
경비병의 손가락이 천천히 방아쇠에 걸렸어요. 저는 하나를 더욱 꽉 안으며 눈을 꽉 감았습니다. 마지막 기도를 올렸죠. 그때였습니다. 저 멀리 언덕 위에서 누군가 쌍안경으로 이 모든 상황을 지켜보고 있었어요. 한국의 엔지오 단체 북한인권연대에서 활동하는 김태현 씨였습니다. 그는 국경 근처에서 탈북자들을 돕는 일을 하고 있었죠. 위험한 일이지만 누군가는 해야 한다는 사명감으로 하고 있었어요. 김태현 씨는 쌍안경을 통해 저와 하나, 그리고 총을 겨눈 경비병을 똑똑히 봤어요. 상황이 매우 위험하다는 걸 직감했죠. 저기 있는 모녀의 생명이 경각에 달렸다는 걸 알았습니다. 그는 망설이지 않았어요. 자신의 목숨이 위험해질 수도 있다는 걸 뻔히 알면서도 말이에요. 김태현 씨는 재빨리 배낭에서 구조장비를 꺼냈습니다. 그리고 조용히 강둑으로 내려가기 시작했어요. 발소리가 나지 않게 조심스럽게, 하지만 빠르게 움직였죠. 마음속으로는 계속 기도했어요. 제발 늦지 않기를, 저 모녀가 무사하기를 말이에요. 경비병이 방아쇠를 당기려는 바로 그 순간이었습니다. 김태현 씨가 어둠 속에서 뛰어나왔어요. 야, 그만해. 그의 우렁찬 목소리가 어둠을 가르며 강 위로 울려 퍼졌습니다. 경비병이 깜짝 놀라며 총구를 돌렸어요. 뭐야, 너는 누구야? 경비병이 당황하며 소리쳤습니다. 김태현 씨는 두 손을 들어 보이며 차분하게 말했어요. 저는 그냥 지나가던 사람이에요. 저 모자를 그냥 보내주시면 안 될까요? 그들은 단지 더 나은 삶을 찾아가는 것뿐이에요. 그 틈에 저는 하나를 더 꽉 안고 강 쪽으로 몸을 숨겼어요. 김태현 씨가 위험을 무릅쓰고 저희를 구하려 한다는 게 믿기지 않았어요. 완전히 낯선 사람인데도 말이에요. 가슴이 뜨거워졌습니다. 경비병은 화가 나서 소리쳤어요. 꺼져. 이건 우리나라 일이야. 그리고는 김태현 씨를 향해 총을 겨눴죠. 김태현 씨는 피하지 않았어요. 오히려 한 걸음 더 다가섰습니다. 그 사람은 임신한 여성이고 아이도 어려요. 인간으로서 그냥 지나칠 수 없어요. 탕. 첫 번째 총성이 터졌습니다. 김태현 씨가 재빨리 몸을 굴려 피했어요. 탕탕. 계속해서 총성이 울려 퍼졌습니다. 소리가 강 위로 메아리치며 퍼져나갔어요. 저는 하나의 두 귀를 꽉 막아주며 물속으로 더 깊이 들어갔습니다. 김태현 씨는 경비병의 총탄을 계속 피하면서도 저희 쪽으로 달려왔어요. 괜찮아요. 제가 도와드릴게요. 그의 목소리에는 확고한 의지가 담겨 있었어요. 저는 그때 처음으로 진짜 희망을 봤습니다.
김태현 씨가 차가운 강물 속으로 뛰어들었어요. 십일월의 두만강이 얼마나 차가운지 아시죠? 그런데도 그는 망설이지 않았습니다. 첨벙 소리와 함께 물보라가 일었어요. 저는 그 모습을 보며 가슴이 뜨거워졌어요. 정말 천사가 따로 없구나 싶었죠. 제발 무사하시기를. 저는 마음속으로 간절히 빌었습니다. 김태현 씨는 헤엄을 치면서 저희에게 다가왔어요. 걱정 마세요. 제가 꼭 구해드릴게요. 그의 목소리에는 절대 포기하지 않겠다는 의지가 담겨 있었어요. 경비병은 계속해서 총을 쏘고 있었습니다. 탕탕탕. 총알이 물 위로 날아다녔어요. 어떤 총알은 저희 바로 옆 물에 떨어져 물보라를 일으켰죠. 너무 무서웠지만 김태현 씨가 있어서 용기가 났어요. 김태현 씨가 마침내 저와 하나에게 도착했습니다. 그는 우선 하나를 안전하게 자신의 품에 안았어요. 하나야, 무섭지? 아저씨가 엄마랑 같이 안전한 곳으로 데려다 줄게. 하나는 처음에는 낯선 아저씨를 경계했지만 김태현 씨의 따뜻한 눈빛을 보더니 안겼어요. 그 다음엔 저를 부축해줬습니다. 임신하신 몸인데 얼마나 힘드셨을까요? 이제 괜찮으니까 힘내세요. 그의 손길이 너무 따뜻했어요. 오랫동안 잊고 있던 인간의 온정을 느꼈습니다. 이런 사람이 세상에 정말 있구나 싶었어요. 경비병의 총탄은 계속 날아왔어요. 김태현 씨는 자신의 몸으로 저와 하나를 보호하면서 강을 건너기 시작했습니다. 총알이 그의 바로 옆을 스쳐 지나갔는데도 포기하지 않았어요. 오히려 더 빠르게 헤엄을 쳤죠. 물이 너무 차가워서 온몸이 얼어붙는 것 같았어요. 특히 임신한 몸이라 더욱 힘들었죠. 뱃속 아이도 추위를 느끼는지 움직임이 약해졌어요. 김태현 씨는 제 상태를 살피며 계속 격려해줬습니다. 조금만 더 힘내세요. 거의 다 왔어요. 드디어 남한 쪽 강둑이 보이기 시작했어요. 그때서야 조금 안심이 되었습니다. 하지만 아직 방심할 수는 없었어요. 경비병이 끝까지 추격하고 있었거든요. 김태현 씨는 마지막 힘을 다해 저희를 강둑까지 끌어올렸어요. 발이 땅에 닿는 순간 저는 정말 살았다는 걸 실감했습니다. 하나도 제 품에 안겨 울먹거렸어요. 엄마, 이제 안전해요? 네, 하나야. 이제 정말 안전해. 김태현 씨 덕분에 저희는 극적으로 목숨을 구할 수 있었어요. 그의 용기가 없었다면 저희는 분명 죽었을 거예요. 남한 쪽 강둑에 도착한 순간 저와 하나는 김태현 씨의 품에 안겨 와르르 울음을 터뜨렸어요. 살았다, 정말 살았구나. 그동안 참아왔던 모든 감정이 한꺼번에 쏟아져 나왔습니다.
김태현 씨도 저희를 꽉 안아주며 괜찮다고, 이제 안전하다고 말해줬어요. 하나는 처음에는 계속 울고 있었어요. 너무 무서웠던 모양이에요. 하지만 김태현 씨가 주머니에서 작은 인형을 꺼내주자 금세 웃음을 되찾았습니다. 이거 하나 거야. 아저씨가 선물로 주는 거야. 하나의 얼굴에 환한 미소가 번졌어요. 아이들은 정말 순수해요. 방금 전까지 생사의 갈림길에 있었는데도 작은 선물 하나에 이렇게 기뻐할 수 있다니요. 하나가 인형을 꼿꼿이 하며 까르르 웃는 모습을 보니 제 마음도 따뜻해졌어요. 김태현 씨는 재빨리 담요를 꺼내 저희를 감싸줬습니다. 그리고 핸드폰을 꺼내 어디엔가 전화를 걸었어요. 탈북민 한 가족을 구조했습니다. 임신부와 아이 한 명이에요. 지금 의료진이 필요해요. 그의 목소리는 침착하고 전문적이었어요. 그때 깨달았어요. 김태현 씨 혼자 온 게 아니라는 걸요. 뒤에는 체계적인 지원 시스템이 있었던 거였어요. 한국이라는 나라가 한국 사람들이 저희 같은 탈북민을 위해 이런 시스템을 만들어 놨다는 게 정말 감동적이었습니다. 얼마 후 구급차가 도착했어요. 의료진들이 바로 저와 하나의 상태를 확인해 줬어요. 임신부시니까 우선 병원에 가서 정밀 검사를 받으셔야 해요. 아이도 충격을 받았을 수 있으니까요. 그들의 세심한 배려에 또 한 번 감동받았어요. 김태현 씨가 구급차에 타기 전에 저에게 말했어요. 이제 정말 안전해요. 한국에서는 누구든지 보호받을 권리가 있어요. 낯선 사람이어도 상관없어요. 그 말을 듣는 순간 눈물이 또 쏟아졌습니다. 바로 그때 한 기자가 현장에 도착했어요. 구조 장면을 사진으로 찍더라고요. 김태현 씨는 기자에게 말했어요. 이 사진이 많은 사람들에게 희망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아직도 자유를 찾아 위험한 여행을 하는 사람들이 많거든요. 그 사진은 나중에 전 세계 언론에 보도되었어요. 한국인 엔지오 요원이 목숨을 걸고 탈북 모녀를 구조하는 감동적인 장면이라고요. 저는 그때 처음 알았어요. 한국이라는 나라가 정말 대단한 나라라는 걸요. 혈연도 아니고 국적도 다른 저희를 끝까지 지켜준 거니까요. 구급차가 병원에 도착하자마자 의료진들이 바로 응급처치를 해줬어요. 임신 일곱 개월인 제 상태부터 꼼꼼히 체크했죠. 다행히 뱃속 아이는 건강했어요. 태동도 정상이고 심장 박동도 튼튼했습니다. 의사 선생님이 미소를 지으며 말씀하셨어요. 아기가 참 씩씩하네요. 하나도 정밀 검사를 받았어요. 추위와 충격으로 몸이 많이 약해져 있었지만 큰 문제는 없다고 했습니다. 다만 며칠 정도는 안정을 취해야 한다고 하더라고요. 간호사분들이 하나를 돌봐주는 모습이 정말 친할머니 같았어요.
병원에서 나온 후 저희는 임시 보호소로 이동했어요. 한국 정부에서 탈북민들을 위해 만든 시설이었죠. 시설이 정말 깔끔하고 따뜻했어요. 북한에서는 꿈도 꿀 수 없는 환경이었습니다. 온돌방에 깨끗한 이불, 따뜻한 물까지 모든 게 준비되어 있었어요. 보호소 직원분이 저희를 안내해주며 설명해줬어요. 여기서는 한국 생활에 적응할 수 있도록 여러 가지 교육을 받으실 수 있어요. 언어 교육부터 취업 준비까지 모든 걸 지원해드려요. 정말 세심한 배려였어요. 김태현 씨도 저희와 함께 왔어요. 마지막까지 저희 걱정을 해주시더라고요. 이제 정말 안전해요. 여기 계신 분들이 모두 도와드릴 거예요. 걱정하지 마시고 새로운 시작을 준비하세요. 그의 말에는 진심이 담겨 있었어요. 한국 의료진들의 전문성에도 정말 놀랐어요. 제가 임신부라는 걸 고려해서 영양제부터 산부인과 검진까지 모든 걸 세심하게 챙겨줬거든요. 북한에서는 병원에 가는 것 자체가 큰일이었는데 여기서는 정말 가족처럼 돌봐주니까 감동이었어요. 하나를 위한 배려도 잊지 않았어요. 아이 전용 놀이방도 있고 그림책도 많이 준비되어 있었어요. 하나가 새로운 환경에 빨리 적응할 수 있도록 아동심리 상담사도 있더라고요. 정말 체계적이고 전문적인 시스템이었습니다. 그날 밤 처음으로 따뜻한 방에서 편안하게 잠을 잘 수 있었어요. 하나가 제 옆에서 새근새근 자는 모습을 보니 눈물이 났어요. 이 아이가 이제는 안전한 곳에서 마음껏 꿈꿀 수 있구나 싶었거든요. 김태현 씨가 떠나기 전에 마지막으로 말씀하셨어요. 한국은 혼자서는 할 수 없는 일도 함께하면 가능한 나라예요. 정부와 민간이 협력해서 여러분 같은 분들을 도와드리는 거예요. 그 말이 정말 와닿았어요. 개인의 선행이 아니라 나라 전체의 시스템이었던 거죠. 저희 구조 소식이 국제 언론에 보도되기 시작했어요. 처음에는 한국의 작은 뉴스로 시작됐지만 점차 전 세계로 퍼져나갔습니다. 씨엔엔에서 첫 보도를 했고 비비씨, 로이터 통신까지 따라서 보도했어요. 제목들을 보니 정말 놀라웠어요. 목숨 걸고 지킨 한국 엔지오, 탈북 모녀 극적 구조라는 제목이 가장 많이 사용되었어요. 기사 내용을 보니 김태현 씨의 용감한 행동이 자세히 소개되어 있었습니다. 자신의 위험을 무릅쓰고 낯선 모녀를 구한 이야기가 전 세계 사람들의 마음을 움직인 거죠. 외국 기자들이 저희를 인터뷰하러 오기도 했어요. 어떤 기자는 프랑스에서, 어떤 기자는 독일에서 왔다고 하더라고요.
왜 하필 한국으로 오려고 했냐는 질문에 저는 이렇게 대답했어요. 한국은 같은 민족을 버리지 않는 나라라고 들었어요. 그런데 인터뷰를 하면서 알게 된 건데 외국 기자들도 한국의 엔지오 활동에 대해 굉장히 높게 평가하고 있었어요. 한국은 경제 발전만 한 게 아니라 인도주의적 가치도 함께 발전시킨 나라라고 말하더라고요. 특히 인상 깊었던 건 영국 비비씨 기자의 말이었어요. 한국은 분단 국가의 아픔을 겪으면서도 북한 주민들을 적이 아닌 같은 민족으로 보고 있다는 게 놀랍다고 하더라고요. 이런 관점이 전 세계에 희망을 준다는 거였습니다. 소셜미디어에서도 저희 이야기가 화제가 되었어요. 트위터, 페이스북, 인스타그램에서 수많은 사람들이 공유하고 댓글을 달았어요. 대부분이 김태현 씨와 한국을 칭찬하는 내용이었습니다. 정말 전 세계가 주목하고 있다는 걸 실감했어요. 한 미국 네티즌은 이런 댓글을 달았어요. 한국은 케이팝, 케이드라마로만 유명한 줄 알았는데 이런 따뜻한 면도 있구나. 정말 존경스러운 나라다. 이런 댓글들을 보면서 저는 정말 한국인이 되고 싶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북한 인권 문제에 대한 국제사회의 관심도 높아졌어요. 유엔 인권위원회에서도 저희 사건을 언급하며 북한의 인권 상황에 대해 우려를 표명했다고 해요. 한국 정부는 이를 계기로 탈북민 지원 정책을 더욱 강화하겠다고 발표했습니다. 김태현 씨는 갑자기 유명해진 것에 대해 부담스러워했어요. 인터뷰에서 이렇게 말했죠. 저는 당연한 일을 했을 뿐이에요. 한국 사람이라면 누구나 그랬을 거예요. 하지만 전 세계 사람들은 그의 겸손함에 더욱 감동했어요. 외국 언론들은 한국의 엔지오 활동 전반에 대해서도 조명하기 시작했어요. 북한 인권뿐만 아니라 아프리카, 동남아시아 등 전 세계에서 활동하는 한국 엔지오들의 이야기가 소개되었죠. 한국이 단순히 경제 강국이 아니라 인도주의 강국이기도 하다는 평가를 받았어요. 저는 그때 깨달았어요. 한국이라는 나라가 정말 특별한 나라라는 걸요. 전쟁의 폐허에서 일어나 경제 대국이 된 것도 대단하지만 그 과정에서 인간의 존엄성과 생명의 소중함을 잊지 않았다는 게 더 대단한 것 같았어요. 한국은 단순한 나라가 아니라 전 세계에 희망의 불씨를 던져주는 나라였던 거죠. 몇 달이 지나고 저희는 한국에서 새로운 삶을 시작할 수 있었어요. 정착 지원금도 받고 임시 거주지도 마련되었습니다. 무엇보다 하나가 한국 유치원에 다니게 되었어요. 처음에는 말이 잘 안 통해서 힘들어했지만 아이들은 금세 친해지더라고요. 저도 한국어 교육을 받기 시작했어요. 북한말과 남한말이 조금씩 다르더라고요. 하지만 선생님들이 정말 친절하게 가르쳐줘서 빨리 적응할 수 있었습니다.
특히 임신부인 저를 배려해서 수업 시간도 조정해주고 편안한 의자도 준비해줬어요. 뱃속 아이도 건강하게 자라고 있었어요. 한국의 산부인과에서 정기 검진을 받는데 북한에서는 상상도 할 수 없는 첨단 장비들로 아이 상태를 확인해줘요. 초음파로 아이 얼굴도 보고 심장박동도 들을 수 있어서 정말 신기했어요. 그러던 어느 날 한 방송국에서 저희 이야기를 다큐멘터리로 만들고 싶다고 연락이 왔어요. 처음에는 망설였지만 저희 이야기가 다른 탈북민들에게 희망이 될 수 있다면 좋겠다고 생각했어요. 그래서 인터뷰를 하기로 했습니다. 인터뷰에서 가장 기억에 남는 질문이 있었어요. 한국에 대한 첫인상이 어떠냐는 질문이었죠. 저는 주저없이 대답했어요. 한국은 자기 가족이 아니어도 지켜주는 나라예요. 김태현 씨는 저희와 혈연관계도 아니고 아는 사이도 아니었는데 목숨을 걸고 구해줬거든요. 그 말이 방송을 탄 후 정말 많은 반응이 있었어요. 한국 사람들이 댓글로 응원 메시지를 보내주셨어요. 어떤 분은 아기 옷을 보내주기도 하고 어떤 분은 하나를 위한 장난감을 보내주기도 했어요. 정말 가족보다 더 따뜻하게 대해주시는 것 같았어요. 하나도 한국 생활에 완전히 적응했어요. 유치원에서 한국어도 빨리 늘고 친구들도 많이 사귀었어요. 어느 날 하나가 그러더라고요. 엄마, 나는 한국이 좋아요. 여기 아이들이 다 착해요. 그 말을 듣는 순간 정말 한국에 온 게 잘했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출산 예정일이 다가왔을 때도 한국의 의료진들이 최선을 다해 도와줬어요. 자연분만으로 건강한 아들을 낳을 수 있었어요. 아이를 처음 안았을 때 정말 행복했어요. 이 아이는 자유로운 땅에서 태어났구나, 마음껏 꿈꿀 수 있겠구나 싶었거든요. 김태현 씨도 병원에 문안을 왔어요. 아이를 보더니 정말 예쁘다고 건강하게 잘 컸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리고 이름을 뭐라고 지을 거냐고 물어보셨어요. 저는 이미 정해둔 이름이 있다고 했어요. 자유라고 지을 거라고요. 그 말을 듣고 김태현 씨가 눈물을 글썽이시더라고요. 정말 좋은 이름이네요. 자유롭게 행복하게 자라겠어요. 그 순간 저는 깨달았어요. 국경을 지키는 건 총이나 철조망이 아니라 사람을 향한 따뜻한 마음이라는 걸요. 지금 이 순간에도 저는 매일 감사하며 살고 있어요. 한국이라는 나라에서 자유롭게 숨쉬고 아이들과 함께 웃으며 살 수 있다는 것이 얼마나 큰 축복인지 알거든요. 여러분도 오늘 하루 우리가 누리는 이 평범한 일상이 얼마나 소중한 건지 한번 생각해 보세요. 마지막 인터뷰에서 저는 전 세계 사람들에게 이렇게 말했어요. 한국은 힘으로 사람을 지배하는 나라가 아니라 사랑으로 사람을 지키는 나라입니다.
그래서 저는 이제 진짜 한국인이 되고 싶어요. 만약 이 이야기가 여러분의 마음을 조금이라도 움직였다면 주변 분들과도 꼭 공유해 주세요. 우리가 얼마나 따뜻하고 아름다운 나라에 살고 있는지 더 많은 사람들이 알았으면 좋겠어요. 구독과 좋아요도 잊지 마시고요. 감사합니다.